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제 첫 럭드, 첫 럭드는 아닌데 아무튼 온라인에서 시킨 럭키 드로우가 드디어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원래는 한꺼번에 하는 게 제 스타일이지만 이번엔 그냥 교환을 위해 빨리빨리 뜯어볼게요. 저는 배송이 빠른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적당한 정도? 여긴 진짜 무거워. 순차 배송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늦게 왔습니다. 일단은 잠시만요. 저는 이번에 아 이게 그거구나. 헐, 몰랐어. 그것도 모르고 여태까지 보고 있었나? 무거워. 오. 럭드는 이렇게 한 곳에 포장돼서 왔고, 일단은 앨범 먼저 깔까요? 좀 약간 번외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앨범 먼저 깔게요. 저는 드래곤볼을 하려고 이렇게 보시면 제가 사운드웨이브 포카가 요거랑 요거거든요. 그래서 정국이까지 해가지고 이미 세 멤버를 뽑았어요. 저는 원래 두 장, 오프라인 가서 두 장 사려다가 세 장 산 거여가지고 한 장이 더 생겼습니다. 아무튼 사운드웨이브 정국이 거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총 이렇게 3개 있고요. 다른 멤버들이 잘 찾아와 줄게. <laughs> 제발. 그럼 일단 그냥 약간 가벼운 마음으로 <laughs> 앨범 먼저 뜯어볼게요. 어떻게 뜯지? 그냥 손으로 뜯을게요. 이제 계속 칼질하는 건 지쳤어. 아우, 제가 그래서 지금 정국이 앨범 포카가 한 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정국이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개인 포카집에도 넣고 드볼 거기 또 넣으려고 좀 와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제가 이번에 QR을 대리한 분한테 드려야 돼서 QR은 빼놓을게요.
볼게요. 과연 단체는 아니겠지? 아, 진짜 제가 그때 럭드 영상 보고 단체 때 너무 난리치길래 머쓱했거든요. 아, 여기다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호석 오빠. 호석 오빠 20장, 20장 샀을 때 안 나오더니 그 오프 럭드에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왔어요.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보조개 보이는 것 봐요. 이렇게 호석 오빠. 여기도 중복일까 근데? 그건 모르겠네. 원래 근데 오프에서 앨범 사면은 중복일 확률이 높아요. 제가 진짜 페르소나 때 당해가지고. 얘도 QR 좀 뺄게요. 저 심호흡을 위해서 단체인지 개인인지, 개인이다. 오케이, 오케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석진 오빠. 뭐야. 오프에서 산 대로 나오고 있는데? <laughs> 석진 오빠랑 호석 오빠. 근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석진 오빠도 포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 이번에 앨범 포카에서는 정국이 저 진짜 많이 봤거든요. 다른 분들 영상에서. 아, 근데 저한테만 왜 이렇게 어려운 느낌이죠? 아, 나한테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스포당했어. 스포당했어. 단체잖아, 이거 딱 봐도. <laughs> 아, 진짜. 8단체. 여덟 번째 단체. <laughs> 나한테 왜 그래? 말해봐. 나한테 왜 그러냐고. 아니, 단체 귀하다고 하시는 분 어딨어요? 제가 좀 드릴게요. 대신 저는 셀카 포카 좀 주세요. <laughs> 아니, 나한테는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 진짜. 아니, 무슨 앨범깡을 할 때마다 나오는데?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 아니, 자꾸 여기 스포가 보여. 이거 남준 오빠인가? 아닌가? 볼게요. 하나, 둘, 셋. 호석 오빠네. <laughs> 저 가로 포카였구나. 짠. 호석 오빠. 근데 중복이 생각보다 안 심해요. 전정국이 안 나와서 그렇지. <laughs> 아, 그래도 10장 중에는 한 장 오겠지 했는데. 안 나오려나? 아니, 바인더 2개 넣고 싶었는데 다. 아, 왜 이렇게 안 까져? 얘 스티커 포기해야 되니? 벌써 마지막이야. 진짜 말도 안 돼. 어떻게 한 장. 나한테만 어려워, 진짜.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laughs> 진짜. 야. 아니, 이거 뭐야. 나 진짜 이젠 소름 돋으려고 해.
아, 이 정도면 나 투시 능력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laughs> 와, 또 마지막에 나오냐? 정국아. <laughs> 야, 이 귀염둥이야, 진짜. 왜 이렇게 내 애를 태우는 거야? 응? 그래서 이제 바인더 두 곳에 넣을 수 있어요. <laughs> 행복. <laughs> 행복해졌어, 또 갑자기. <laughs> 비록 단체가 나왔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나왔고, 자, 이제 럭드를 한번 볼게요. 아, 떨린다, 제발. 아, 진짜 한 번에 드블 될 일은 없겠지? 일단 석진 오빠, 태형이, 정국이. 한 번에 드블 될 일은 없겠죠? 그래도 양심 없게 바래본다. 일단 5장을 샀는데 한 명은 무조건 중복이에요. 근데 나 좀 한 명 본 것 같아, 약간. 아까 맨 앞장에서 되게 익숙한 그게 보였거든요. <clears throat> 약간 타로 카드 뽑듯이 이번에 해봐야지 또. 아, 이거 보면은 이렇게 <laughs> 교환 불가라고 아예 못을 박아놨더라고요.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은 5장 중에 제가 하나씩 뽑아서 볼게요. 나는 가운데부터 볼래. 누구있지? 하나, 둘, 셋. 오, 씨. <laughs> 와, 진짜 내심, 솔직히 내심 중복이 정국이길 바랬거든요? <laughs> 일단 5장 중에 중복은 안 나오겠지? 일단 진짜 하자 없는지 봐야겠다. 어? 근데 진짜 없는 것 같은데? 응. 오! 이 뒤에 조금 긁힘 자국이 있는 거 <laughs> 정도? 응. 앞에는 하나도 없어요. 아무튼 정국이 아싸. <laughs> 그다음 뭐 뽑지? 이거 마지막 거 뽑을래. 이렇게 다 긁힘 자국이 있네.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한 장만 중복이어야 되잖아. 응? <laughs> 석진 오빠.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교환하면 돼. 3장. 3장밖에 안 남았네. 아, 진짜 되게 평소에 제 그게 아니라서 그런지 아, 되게 적은 느낌이야. 이거 먼저 봐야겠다. 이거 태형이면 또 웃기겠다. 하나, 둘, 셋. 오, 씨, 뭐야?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야, 세 장을 가져왔는데 세 장이 중복이면 나 어떡하지? 야, 와, 태형이면 웃기겠다 했는데 진짜 태형이었어. <laughs> 와, 진짜 중복 대박. <laughs> 네. <laughs> 이거는 다른 멤버겠지. 응, 다른 멤버일 거예요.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지민이! 아싸. 제 손으로 보낸 지민이가 다시 와줬어요. 그래도 앞에는 다 하자가 없는 거겠지? 이거 지민이 손 원래 이런 거겠죠? 여기가 왜 이렇게 하얗지? 아무튼, 아, 지민이까지 나왔다. 지민이 나왔는데도 내 멤버. <laughs> 자, 마지막은 누구지? 그래도 확실히 오프에서 이렇게 하니까 중복이 없네요. 하나, 둘, 셋. 호석 오빠. 호석 오빠도 제가 뽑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몽롱이 차이가 호석 오빠여가지고 석진 오빠랑 바꿨었는데, 그러면은 이제 저는 윤기 오빠랑 남준 오빠만 교환 구하면 되네요. 이 정도로 중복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laughs> 그래도 괜찮아. 아, 근데 약간 교환할 거면 한 번에 하고 싶긴 한데. 근데 일단 지인분 제가 기다리기로 해가지고 먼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마지막 럭드가 도착해서 지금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근데 처음에 이 상자가 되게 조그매서 아닌 줄 알았어. 와, 뽁뽁이 없이 이렇게 앨범 대박이다. 일단은 아, 나 어떡해. 나 첫 번째 카드를 봐버렸어요. 찍혔으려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럭드는 요렇게 왔고, 사실 사운드 여기 포카를 여기 안에 넣었었던 건가? 사운드 웨이브보다는 좀 기대를 덜 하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가 하자 교환을 그렇게 안 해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좋은 <laughs> 기억이 있어서 일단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5개 주문을 했고요. 일단 뭐 또 그때처럼 맛보기로 앨범 먼저 까볼게요. 사실 저는 이미 다 드볼도 했고 이제 그것도 없지만 정국이도 두 개 모아서 괜찮지만 그래도 이왕 산 거 한번 <laughs> 보겠습니다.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남준 오빠. 남준 오빠가 왔고, 그리고 좀 여기는 조금 더 걱정되긴 하네요. 걱정되긴 하네요. 중복이 과연 심할지. 사운드웨이브는 그냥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중복이. 여기는 모르겠네. 하나, 둘, 셋. 역시. 일단은 중복이에요. 남준 오빠. 제가 그 M2U 럭드에서도 되게 남준 오빠 두 장 나왔었거든요. 뭔가 M2U랑 저는 남준 오빠 운이 좋나봐요. 그럼 얘도 중복일지. 하나, 둘, 셋. 호석 오빠. 이번에 되게 구사즈 되게 잘 나오는 느낌인데? 유난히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오프에서 깐 거는 진짜 거의 다. 얘도 중복이지 않을까요? 짠! 아, 역시. 남준 오빠. 그래서 제가 이제 포카들 원래 다 가지려다가 아, 이제 그냥 양도를 해야겠다 했거든요. 혹시 원가 양도 받고 싶으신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 원가 양도가 아니라 뭐지? 저는 그냥 19,000원으로 올렸었거든요, 그래? 볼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까지 남준 오빠. 아, 근데 여기는 중복이 진짜 심하다. <gasps> 와. M2U는 중복이 너무 심해요. 뭐야, 이 테이프에 그 이름이 써있었어요. 아무튼 이제 럭드를 확인해 볼게요. 럭드는 중복 없겠지? 일단 근데 럭드 제가 하나를 봐버렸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제가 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또 5장이 있고, 제가 원래 있던 거 바인더 어떡하지? 아니, 원래 있던 거를 이렇게 두 개, 딱 두 개 있었어요. 그러면 일단은 제가 봤던 거 먼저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늘 오는 그분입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짠! 지민이. <laughs> 제가 지민이 얼굴을 봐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역시 지민이 이번에도 와줬구나 하고 좋아했죠. 근데 일단 앞에는 딱 엄청 막 눈에 띄는 건 없고, 뒤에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에 약간 조금 이런 거. 그리고 이게 하자인지 아닌지, 하자 아닌가 보네. 아무튼 그래도 앞에는 하자가 없어서 다행이에요. 짠! 이렇게 지민이가 와줬습니다. 역시. 그러면은 또 세 번째. 이게 세 번째였지? 이거 볼게요. 과연 누굴지. 하나, 둘, 셋. 오! 호석 오빠. 없는 멤버예요. 다행이야. <laughs> 아, 이거는 한 번에 드블하나? <laughs> 호석 오빠 나왔고, 이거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이미 있는 거잖아. <laughs> 이미 있는 건데 왜 이렇게 발작을 일으키지? 짠! 금발국이. <laughs> 와, 근데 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 만약에 오프 안 가고 온라인에서만 했어도 정국이는 드블 했었던 거예요. 아니야, 근데 이미 있어서 나오는 걸 수도 있어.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정국 포카는 오더라고요. <laughs> 어이없게. 그 다음에 이거 먼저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석진 오빠! 와, 저 이 포카 보고 진짜 이쁘다 생각했거든요. 제가 그 뭐지? 처음에 뽑았을 때는 솔직히 좀 정국이도 안 나오고 이제 대리분들 최애 맞춰준다고 이제 교환 찾는다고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 포카 구경을 잘 못했었는데 편집하면서 보니까 진짜 너무 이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진짜 아, 꼭 나한테 와줘라 이러고 <laughs> 했었는데 와줬네요. 마찬가지로 그래도 앞면에는 다 하자가 없는 걸 보낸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하고 마지막 하나인데, 제가 중복이었던 게 원래 남준 오빠거든요. 근데 여기도 지금 5명 중복이 없는 그거 같은데 남준 오빠만 아니면 돼요. 태영이나 윤기 오빠가 와줘야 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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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나, 둘, 셋. 어! 아, 태영이. 와, 진짜 다행이다. 이거 제가 진짜 그 교환 현장에 있어서 아는데 진짜로 잘 없더라고요, 태영이도. 그래서 내심 그냥 한 번에 나와줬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나와줬어요. 다행이다. 아, 잠깐만. 그럼 또 윤기 오빠. <laughs> 내 운명의 남자 어디 갔어 지금? <laughs> 제가 지금 사운드웨이브는 이제 혜니 언니랑 교환을 해가지고 남준 오빠 교환을 구해서 윤기 오빠만 남았단 말이에요. 근데 M2U도 마찬가지로 지금 윤기 오빠만 남았네요.
아, 아무튼 이렇게, 아, 진짜 다행이다. 그나마 진짜 다행이다. 진짜 사운드웨이브 때 얼마나 <laughs> 놀랐는지 아세요? 아니, 포카를 제가 3장을 갖고 있는데 그 3장이 나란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 드보 어떡하지? 이랬었는데 다행이에요. 일단은 OPP 처리를 하고 바인더에 넣는 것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아, 그래도 앨범 포카는 솔직히 중복이 너무 많아서 좀 짜증났었거든요, 방금. 근데 그래도 럭드는 중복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사운드웨이브 때도 중복이 없었으니까 그럼 이제 다른 분들도 뭐 그냥 무난하게 많이 사신 분들 무난하게 드보를 하겠다 이랬거든요. 중복 없이 보내는 줄 알고 그렇게 그랬었는데, 와, 근데 혜니 언니 거 보니까 진짜 중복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운이 좋았던 건가? 아니면은 그 일곱 좀 많이 산 분들한테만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많이 산 걸수록 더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래도 언니가 교환을 다 구한 것 같긴 한데 저 같았으면 좀 짜증났을 것 같아요, 진짜. 아니, 5장 산 저도 다 중복 없이 나왔는데 4명 나왔어요, 언니가. 그래서 제가 진짜 그때 <laughs> 언니 앞에서는 이렇게 막 차마 못했지만 진짜 욕을 했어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아, 진짜 다행이다. 그래서 제가 뭐지? 그 M2U도 그 생각을 했어요. 이제 제가 정국이 이미 갖고 있으니까 정국이 나오면 그러면 한 장 더 가질까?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와줬으니까 이건 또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가지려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일단은 지인분한테 먼저 양도하냐고 물어본 다음에 하고, 안 되면은 뭐 그냥 뭐 다른 분한테 윤기 오빠 포카를 양도 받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짠! 행복! <laughs> 일단 바인더에 껴보도록 할게요. 아, 윤기 오빠 없는 거 너무 마음이 아픈데 차마 정국이 중복이라서 뭔 말인 줄 아시죠? 일단은 제가 원래 이거 잘라서 넣거든요. 잘라서 넣어야 되니까 이걸 다 잘라올게요.
이게 럭드랑, 아 맞다. 정국 이거 있었지? 바본가 봐. <laughs> 럭드랑, 그럼 이건 윤기 오빠 거로 남겨놔야겠다. 그러면은 윤기 오빠니까는 이렇게. 남준 오빠 이제 구했고, 지금 럭드랑 디아이콘 포카만 넣었을 뿐인데 이렇게 <laughs> 벌써 꽉 찼어요. 자, 그럼 제가 이제 너무 좋아가지고 솔직히 포카에 대한 그런 제가 그런 건 안 했었단 말이에요. 지금 천천히 하나씩 한번 볼게요. 이제 일단 이거는 사운드웨이브 석진 오빠. 너무 예쁘죠? 얼굴이 다 했어요. 잘생겼어. <laughs> 맨날 이 손가락만 보면 웃겨. 윤기 오빠는 없고요. <laughs> 구해야 돼. 아 맞다 맞다 맞다. 혹시 아니야, 근데 나는 사운드, 아 근데 M2는 없는데 윈터 패키지랑 같이 한번 교환을 구해봐야겠어요. 아무튼 호석 오빠. 이거 호석 오빠도 너무 귀여워요. 입 벌리고 있는 게. <laughs> 그리고 남준 오빠는 이제 혜니 언니가 중복으로 나오셔가지고 저는 석진 오빠랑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M2U 끝나고 이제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중복이 심하면 이제 언니랑 교환 같이 하려고 기다렸는데 저는 그렇게 중복 없이 정국이 빼고 중복이 없어가지고 딱히 교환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지민이 이거 포카 솔직히 귀여웠거든요, 진짜. 되게 콩알이 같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막 밍 언니랑 만났을 때도 그 셋이 오프 갔을 때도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고, 포카 너무 귀엽다고 언니 저 구경 한 번만 다시 하겠다고 하고 <laughs> 제 손으로 보내놓고 다시 한번 봤었거든요. 귀여워요. 태영이, 이거 태영이 되게 잘생겼어. 너무 멋있어. 그래서 보면서 와, 태영이 진짜 이거 멋있다 이랬던 포카예요. 정국이. 정국이는 이때 머리색 약간 빠져가지고 <laughs> 그래도 귀엽지 않아요? 그래도 우리 이거는 셀바는 아니었어요, 확실히.
그리고 석진 오빠, 이게 진짜 이뻤어요. 석진 오빠 이 포카가 진짜 솔직히 M2U 포카가 더 이쁜 것 같긴 하더라고요. 뭔가 밝아서 그런지 뽀얘가지고 너무 이쁘죠. 진짜 석진 오빠 이 포카 진짜 이뻤어. 호석, 아, 윤기 오빠, <laughs> 윤기 오빠 양도를 받아야 되겠어요. 정국이는 내가 가질래. 그리고 호석 오빠. 호석 오빠 이번에 보조개 나왔다고요. 이것도 되게 약간 필터라 해야 되나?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환해가지고. 남준 오빠. 이 남준 오빠 이거 진짜 귀엽다고요. <laughs> 아니, 딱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잘 안 보이는, 아, 여기 있다. 여기 얼굴 쪽에 약간 그게 있거든요. 근데 교환을 안 해줬어요. 거기서. M2U에서. 그래서 아니 이거 얼굴에 난 기스인데 왜 안 해주는 거냐고 막 그랬는데 이 정도로는 안 된대요. 참. 그래가지고 어이없어서 그냥 돌아왔죠. 아무튼 조금 그래서 하자 있는 거랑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쩌겠어요. 적당히 산 제 잘못이죠. <laughs> 많이 샀어야 됐는데. 지민이. 이것도 되게 귀엽잖아요. 하얀 옷 입어서 더 귀여워. 그리고 태형이. 태형이 이거 진짜 잘 나왔어요. 잘생겼어. 멋있어. 그래서 그때 진짜, 그때 그리고 태형이랑 정국이 포카가 좀 없었나봐요. 그래서 뭐 남아있던 사람들이 거의 태형이나 정국이 구하시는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몽롱이도 <laughs> 애타게 구하고 막 그랬었는데, 정국이야 뭐. 오프 가신 분들은 다 아실 거야. <laughs> 다 아실 것 같으니까 말 안 할게요. 일단 이거 되게 운 좋게 구했는데 오프에서도, 온라인에서도 이렇게 와줬네요. 되게 귀여워요, 이것도. 근데 이제 저는 솔직히 머리가, 헤어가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부자연스럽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솔직히 요것보다는 위버스 특전 포카를 더 좋아하긴 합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윤기 오빠만 구하면 다 드볼이에요. 아, 힘들었다. 제가 진짜 살다 살다 럭드까지 드볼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어쨌든 저는 이제 빨리 편집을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교환 다 구하고 하면은 그때 한 번에 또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양도받은 것도 조금, 진짜 조금 있어가지고 <laughs> 그때 같이 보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